선 인천 동구 미추홀구을 지역위원장 남영희입니다. 떨려서 몇 자 써왔습니다. 읽겠습니다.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존경하는 정청래 당 대표님, 그리고 지도부 대통령실 참모진, 전국 지역위원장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오후부터 일박 이일간 곤지암에서 개최되는 민주당 전국 지역위원장 워크숍의 원외 지역위원장을 대표하여 인사드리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오늘날까지 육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장기 집권 중인 원외 지역위원장으로서 활동하면서 원내외를 막론하고 전국의 모든 지역위원장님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이 이번이 최초입니다. 이 뜻깊은 역사적인 순간에 원외 지역위원장의 목소리를 대변하게 되어 가슴 벅찬 감동을 느낍니다. 지난 육 년간 우리는 무수한 많은 정치적 변동사를 겪었습니다. 전 세계가 부러워했던 성공적인 코로나십구 방역 상황 이후에 정권을 빼앗겼던 쓰라린 경험부터 무도한 윤석열 정권의 일, 이, 삼 위헌 불법적 비상계엄 내란을 극복하고 지난 유월 삼일 대통령 보궐선거 승리를 이끌어내기까지 우리 모두의 땀과 눈물 그리고 헌신적인 노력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. 한 원외 지역위원장님의 민주당 원외 지역위원장은 옷에 피어난 보풀하기 같다는 표현을 들었을 때 원외 지역만 육 년째 하고 있는 제가 느낀 감정은 공감과 반감, 그것이 뒤섞인 아주 복잡한 것이었습니다. 이는 대한민국 거대 정당 민주당, 국회 원내 여당 민주당이라는 동일한 외피에도 불구하고 원외 지역위원회가 겪는 구조적 차별성과 한계라는 극복해야 할 과제가 있음을 보여줍니다. 오백만 당원, 이백오십만 권리 당원, 당원 주권 시대를 외치면서도 풀뿌리 지역 활동의 핵심 공간인 지역, 그, 지, <laughs> 지구당이 불법인 상황에서 보풀하기처럼 느껴진 자신의 그 위치를 표현한 심정을 백분 이해합니다. 그러나 지역위원장님 그리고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, 우리는 이 사실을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. 검찰 독재 정권의 불의에 항거하고 내란을 극복하며 마침내 정권을 되찾아오기까지 원외 지역위원장님들의 수고와 노력은 결코 보풀하기가 아니었습니다. 우리는 가장 추운 겨울 당원과 국민을 지켜내기 위해 앞장섰던 두툼한 잠바 그 자체였습니다. 우리 당의 뿌리이자 위기 극복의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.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
존경하는 지도부 국회의원 동지 여러분, 이 자리에서 제가 특별한 한 가지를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. 그것은 곧바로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의 압도적인 승리를 위한 초석입니다. 전국 정당 민주당의 완벽한 승리와 국토 균형 발전의 토대를 일궈내기 위해서는 우리 당의 전략지역이 되어야 할 원외 지역에 대한 특별한 관심과 지원이 절실합니다. 풀뿌리 민주주의 최전선인 원외 지역위원회에 힘을 실어줄 때 우리는 비로소 전국 곳곳에서 승리의 깃발을 올리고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의 국정운영 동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원외 지역에 대한 투자는 곧 민주당 전체의 승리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. 귀비했던 윤석열 정권의 몰락 이후 우리는 이재명 국민주권정부를 맞이했습니다. 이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탄력적 회복성을 전 세계에 과시하기에 충분했습니다. 하지만 무너진 시스템을 복원하고 국민 대다수의 삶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전쟁의 폐허를 딛고 정부를 재건하는 자세로 임해야 하겠습니다. 밖으로는 국제 외교 통상 압박과 에이아이 첨단 산업의 발전 속 급변하는 미래에 대응하고, 밖으로는 안으로는 부동산, 소상공인, 자영업자, 가계부채 등 민생경제를 회복시키고 내란 종식의 과제들을 완수해야 합니다. 역사의 진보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담보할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는 당, 정, 대, 단합된 힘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. 위기를 기회로, 단합으로 미래를 열어갑시다. 오늘 이 역사적인 민주당 전국 지역위원회 워크샵을 통해 원내외 구분 없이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민주당의 비전과 함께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실천 방안을 도출해 나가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나병희 협의, 협의회장님 감사합니다. 다음 순서로 단체 촬영을 진행할 예정인데요. 정말 어려운 순서.